이사야 7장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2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아람과 에브라임이 동맹하여서 남유다를 침략하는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것은 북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거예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이스라엘이 북과 남으로 이렇게 나뉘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 왕조가 에브라임 지파가 왕조를 형성하게 돼요. 그래서 에브라임, 즉 북이스라엘과 아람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동편에 위치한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가 함께 연합하여서 남유다를 침략하는 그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왕인 아하스에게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말씀을 하실까요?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나라의 운명이 풍전등화와 같은 매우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남유다의 왕 아하스에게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징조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말씀하셨다는 것 자체가 큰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 아하스는 남유다 왕들 가운데 매우 타락하고 악하고 우상 숭배를 너무나도 잘했던 불신앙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심판을 받아서 마땅할 이 아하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상 숭배를 잘하는 악한 왕에게 징조를 구하라고, 내가 너를 도와줄 터이니 너는 내게 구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이 악한 왕 아하스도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즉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믿음의 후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하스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아하스를 구원하시고자 아하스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소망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많은 성도들이 자녀들의 문제로 인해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은 믿음의 성도들의 자녀들, 믿음의 가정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결단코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시고 소망을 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사야서 7장 10절 이하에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염려하지 말고 믿음으로 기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언약 백성의 후손들, 믿음의 가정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책임져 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며 은혜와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져서 하나님 앞에 은혜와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 복을 받는 것으로 끝나면은 그거는 복이 아닌 거예요. 은혜와 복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녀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소망을 갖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한 징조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징조입니까? 여러분들, 기드온은 정말 자신이 한 나라를 미디안의 압제로부터 구원할 자인지 그렇지 않은지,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로 구원자로 세우셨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징조를 구했잖아요. 양털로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 같으면 이 양털에만 이슬이 맺히게 하옵소서. 그리고 또다시 징조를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압제로부터 구원하실 것 같으면은 양털은 마르고 사면의 땅은 이슬이 적게 하옵소서. 이렇게 두 번이나 징조를 구했는데, 이 아하스가 너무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이 아하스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기 위하여 너는 내게 징조를 구하라. 내가 너를 통해서 남유다를 구원할 터이니 너는 내게 징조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과연 응답을 주실까? 여러분들 그걸 의심하지 마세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응답 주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하스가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들었을 때 아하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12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하나님은 아무에게도 시험을 받지 아니하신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답변했어요. 겉으로 보면 아주 믿음이 좋은 것 같은 고백인데요, 사실은 불신앙의 말이었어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를 원치 않습니다. 나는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공격해 들어올 때 앗수르를 의지하겠습니다. 앗수르의 강력한 군대와 그들이 믿고 의지하는 신을 통해서 도움을 받겠습니다. 사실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는 것을 거절한 거예요. 여러분들, 아하스의 말이 불신앙의 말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11절과 13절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11절 말씀을 보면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징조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어떤 하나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징조를 구하라고 말씀해요. 여러분들, 이사야가 13절에서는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잖아요. 13절 하반절, 나의 하나님. 그런데 12절에서는 아하스가 하나님을 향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를, 그냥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너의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라고 말씀하셨고, 이사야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는데 아하스는요, 나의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나이다. 나는 여호와께 구하지 않겠나이다. 나는 여호와의 도움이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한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거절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어리석은 왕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의지하며 그분의 도우심을 의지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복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으신가요? 그래서 기도하고자 하십니까? 정말로 지혜로운 선택을 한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를 의지하는 자가 가장 지혜롭고 가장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아하스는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는 것을 거절했지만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한 징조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징조가 무엇입니까? 7장 14절 말씀에 복음 중에 복음이죠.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여러분들 임마누엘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임마누엘을 복음서에서 이 번역을 해놨거든요. 임마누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사야서 6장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 어저께 말씀이잖아요. 선지자 이사야가 웃시야왕이 죽던 해에 나라를 위하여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는데 성전에, 하늘 성전의 보좌에 앉아 계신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을 만나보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선지자를 파송하시잖아요, 이사야를. 그런데 이사야 7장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화되지 않으니까 친히 처녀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성육신하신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죠.
여러분들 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 말씀입니까? 제가 이번 성탄절에 증거할 말씀이기도 한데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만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참 제자는 어떠한 사람일까요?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참 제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거하는 자예요. 주님과 함께 사는 자예요. 창세기 말씀을 읽어보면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말씀했는데, 이것이 그리스도와 우리에 관한 말씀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연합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신부로 취하시고 우리와 연합하여 하나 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가 된다는 것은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들 부부가 같이 살면 닮는다고 하잖아요. 참 제자는 그리스도와 같이 사는 자인데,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되면, 그와 더불어 연합되게 되면 그를 닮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성화가 되는 거예요. 성화가. 그냥 저절로 성화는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살게 되면, 그분과 함께 연합되면 그 성화는 저절로 이루어진다니까요. 부부가 닮고 싶어서 닮습니까? 같이 살다 보니까 닮는 거예요. 이게 주님을 닮게 돼요. 생각도 닮게 되고, 말도 닮게 되고, 행동도 닮게 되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딱 새겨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져서 우리가 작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죠. 성화되는, 저절로 성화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있으면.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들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은요, 전 세계에서, 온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가장 든든한 뒷배가 나에게 생겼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무서울 게 없는 것이죠. 무서울 게 없어요. 늘 담대한 마음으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분의 도우심을 힘입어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갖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생각만 해도 기쁘고 감사가 넘쳐야 돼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생각하시면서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고 찬송을 드릴 수 있는 복된 새벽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주신 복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언약 백성의 자손들, 주께서 결단코 버리지 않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가정의 자녀손들, 주님께서 결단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은혜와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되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은혜와 복을 받게 하시며 아버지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성육신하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으니 감사와 찬송과 영광 돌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주님과 더불어 동거하게 하시고 주님과 더불어 교통하게 하시고 주님과 더불어 늘 동행하며 교제 나누게 하옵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든든한 뒷배가 되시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언제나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임마누엘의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주여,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